안녕하세요. 설소장티비의 설소장입니다. 제가 오늘 와 있는 현장은요, 경남 사천시 서포면 선전리에 와 있는데요. 오늘의 매물은요, 조용한 곳에 위치한 신축 전원주택 매물이 되겠습니다. 제가 먼저 한 바퀴 쭉 둘러봤는데요. 주택이요, 너무 예쁘게 잘 건축이 되어 있습니다. 건축 면적이 삼십 평인데요. 이야, 이게 삼십 평밖에 안 돼? 라고 느낄 정도로 좀 넓게 어, 저한테는 다가왔거든요. 화이트 색상의 예쁜 인테리어가 아주 돋보이는 주택의 실내인데요. 어, 요즘에 건축비가 많이 상승을 하고 인건비도 많이 상승을 해서 신축을 함에 있어서 조금 어려운 부분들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근데 요 매물 같은 경우에는요, 어, 이제 건축이 되어 있으니까요. 아, 요렇게 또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전원주택을 찾으시는 분들께 또 적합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 봅니다. 핵심 정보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매물의 토지 면적은요, 백칠십삼 평으로 되어 있고요. 용도지역은 자연환경 보전지역입니다. 건축 면적은 서른 평으로 이천이십일 년도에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사용 승인이 되었고요. 수도는 상수도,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합니다. 여러분께서 가장 궁금해하시는 매매 금액, 매매 금액은 이렇습니다. 자, 이억대, 이억 초반대에 이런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전원주택, 신축 전원주택 찾기가 굉장히 어려운데요. 오늘도 매도인께서 이렇게 전화로 오셔가지고 한 걸음에 달려왔습니다. 멋진 항공 영상 보시고요. 현장 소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실까요?
현장 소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진출입로는 따로 설명드리지 않겠습니다. 워낙 잘 되어 있어 가지고요, 큰 의미가 없을 것 같고요. 자, 오늘 주택의 전체적인 어, 외관의 모습입니다. 아따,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잘 건축이 되었는데요. 어, 제가 오늘 앞집을, 앞집을 촬영하고 있고 뒤쪽은 제가 촬영을 하고 있지 않은데요. 뒤쪽도 매매를 합니다. 뒤쪽은요, 앞집 금액보다 천만 원 정도 어, 가격이 저렴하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 어, 땅하고 땅이 조금 작아요. 건축 면적은 똑같고 땅이 조금 작은 어, 그런 좀 차이점이 있는데요. 자, 그리고 또 설소장이 요 매물을 중점적으로 촬영하는 또 어, 이유가 있습니다. 맨날 첫날 어, 땅 보러 다니고 어, 전원주택 보러 다니고 하다 보니까요, 아, 점점 전문가가 되어 가고 있습니다. 어, <laughs> 그래서 왜 요 매물을 선택을 이제 주, 주로 촬영을 하냐면요. 지금 요 앞쪽에도 택지가 지금 되어 있는데요. 만약에 요쪽에 건축물이 들어서더라도 지금 요 택지와 오늘 우리 필지하고 어, 거리 차이가 좀 있어서 어, 일조권이라든지 뭐 또 거의 또 막 너무 또 가까이 있으면 또 빡빡한 느낌이 들잖아요. 그래서 충분히 이 정도 거리면, 음, 이 정도 거리는 괜찮다. 제가 그렇게 한번 판단을 해 봅니다. 자, 그리고 정원을 한번 보시면요.
어, 잔디가 심겨져 있습니다. 얘들이 이제 점점 어, 또 번식을 해가면서 예쁜 전체적으로 잔디들이 만들어질 것 같고요. 어, 여기 보시면은 어, 수도 계량기 있지요. 상수도 들어와 있습니다. 자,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합니다. 아따, 요것도 어, 매수 희망자께서 뭐 조금 아, 잘 조경수 좀 더 심고요, 예쁘게 만들면 어, 참 인물 나는 전원주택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 외부 모습은 크게 이렇게 설명드릴 거는 없는데요. 야외 수전 이렇게 하나 나와 있고요. 자, 요 석축 상태 한번 볼까요? 석축 상태는요, 요렇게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 뒤쪽으로도 한번 더, 더 가보도록 합니다. 자, 뒤쪽으로 이렇게 왔는데요. 이쪽 문은요, 지금 주방에서 이렇게 나올 수 있는 문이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면 이쪽 집하고 이쪽 집하고 조금, 제가 생각할 때는 조금 가까이 좀 붙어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조금 해봅니다. 그래서 요 매물을 중점적으로 촬영을 해보는데요. 자, 여기는 개인 정화조, 정화조가 어, 묻혀져 있고요. 자, 다시 앞쪽으로 나가 봅니다. 백칠십삼 평인데요. 전체적으로 좀 토지 생김새가 정사각형이다 보니까요, 조금 넓게 보이는 그런 또 장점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무엇보다 얘가 또 정남향입니다. 아, 딱 하루 종일 햇살 따뜻하게 될 것 같은데요. 지금부터는요, 조용한 음악과 함께 실내 모습, 실내 모습 눈 크게 뜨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화이트 색상의 인테리어가 아주 블링블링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럼 실내 모습 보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실까요?
실내 모습 잘 보셨습니까? 오늘의 마무리 장소는 여기를 선택했는데요. 어, 폼 한번 잡아봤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어, 사천 전원주택하고 설소장하고 좀 잘 맞습니까? 어, 경남 사천시 서포면에 위치한 신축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전원주택이었습니다. 어, 더 자세한 사항은 댓글이나 유선 연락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